Shora Hah의 사당 공략하도록 할게요. 올딘 지방에 있고요. 위치는 이쪽에 있습니다. 건너가 보도록 할게요. 뭐 이렇게 오셔도 되고 기어서 오셔도 되고. 네, 푸른 불꽃이라고 돼 있죠. 일단 이 앞에 있는 구조물은 자석으로 통과할게요. 여기 횃불이 있는데 저 왼쪽 위에 있는 횃불을 옮겨야 돼요. 일단 왼쪽에 있는 상자부터 먹을게요. 여기 올라오시면 횃불이 있으니까 횃불을 손에 드시고 파란 불을 옮길게요. 여기 파란 불을 올려주시면 앞에 관문이 열리고 저 너머에 보이는 횃불 하나 더 밝히도록 하겠습니다. 횃불을 통과해서 여기는 횃불을 Y키를 누르고 걸어가면은 통과가 됩니다. 네, 그럼 저 너머에 횃불이 보이죠? 저 횃불은 또 화살이 필요해요. 화살. 나무 화살이 필요합니다. 나무 화살을 들고 불을 붙여서 저 횃불이 넘어오면 밝혀주세요. 네, 그리고 이걸 밟으면 위에서 쇠구슬이 떨어지니까 조심하시고요.
무시해도 되는 거였네요. 그냥 지나갈게요. 지나가고 일단 여기 있는 가디언들을 좀 처리해주세요. 그리고 여기에 상자들이 두 개가 있네요. 그리고 여기 아까 화살로 붙였던 불을 다시 가지고 와야 합니다. 이 파란색 불꽃을 계속 옮겨야 돼요. 이 사당을 클리어할 때까지 말이죠. 여기 밝히면 다시 여기 문이 열리고, 일단 횃불을 여기다 옮겨놓고, 여기 횃불을 밝혀보면은 이렇게 물이 나와서 꺼져요. 그래서 이렇게 하나를 멈춰놓고 이렇게 하나 더 하면은 두 개가 동시에 밝혀지기 때문에 다음 문을 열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다시 횃불을 들고 이동할게요. 그리고 여기다가 횃불을 옮겨 놓겠습니다. 일단. 그리고 이것도 동시에 두 개를 밝혀야 되는데, 이걸 밝히려면 화살이 필요해요. 이 두 개의 횃불이 일직선에 놓을 때 밝혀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여기에 횃불을 옮겨놓기 위해서 여기에다가 여기 있는 횃불을 여기로 옮길게요. 이렇게. 그리고 횃불을 여기다 옮겨야겠죠? 점프는 됩니다. 들고 있는 상태에서. 그리고 이 횃불을 옮겨야겠죠? 저 끝까지. 얘를 타임록으로 멈춰놓고 얘를 마그넷 캐치로 이렇게. 이건 좀 이쪽으로 해놓을게요. 왜냐면 저 상자를 먹어야 되니까요. 상자를 먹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 있는 바람을 이용해서 이 넘어있는 상자까지 먹겠습니다.
아이고, 다시 이 불을 또 계속 옮기도록 할게요. 여기 가디언 먼저 처치를 해야 되겠네요. 이 바닥에 있는 불화살로 낙엽을 불화살로 좀 태워서 쉽게 채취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파란 불을 일단 여기다 옮겨놓고 상자를 먹을게요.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하면은 다 이렇게 불이 나서 꺼버리기 때문에 이 가운데로 올라오셔서 기를 모아서 이렇게 한 번에 밝혀주시면 됩니다. 네, 이렇게 사당 공략이 완료되었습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